Make a resolution. 결심을 하는 거죠. 그죠? 다짐하기. Today, I'm going to tell you about a powerful tool that can help you create smart resolutions for the new school year. 자, 선생님 색연필 준비할게요. 자, 오케이. Today, 오늘 I'm going to tell you. 자, 다, 여러분에게 얘기할게요. About a powerful tool. 아주 강력한 도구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어떤 도구냐면요. That can help you create. 자, 도와, 도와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예요. 뭘 도와주냐면 여러분이 create, 만드는 거죠. 또는 어, 또 make가 되겠죠. 만드는 거. Smart resolution. Smart. 잠깐만요. 똑똑한 결심이네. 근데 이게 대문자로 써 있죠. 이게 뭔가 각각의 이니셜 같아요. 그죠? For the new school year. 새 학년에 어, 하는 어, 아주 smart resolution. 새로운 현명한 그 결심을 하도록 도울 수 있는 강력한 도구에 대해 저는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S stands for specific. 자, S 대문자죠? Stands for, S는 상징이에요. 나타내요. 이게 같은 말로 symbolize, 그죠? 또는 signify. 자, 뭐뭐를 나타내냐면 specific. 자, specific 하면 뭐예요? 구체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음, S라고 하는 건 구체적임을 상징합니다. Instead of creating general goals. 자, instead of 하면은 뭐뭐 대신에거든요. 뭐 대신에? Creating, 만드는 거 대신에 general goals 하면은 뭐예요? 어, 일반적인 목표를 만드는 것 대신에 make clear and definite resolution, 분명하고 명확한 결심을 하세요. 이런 얘기죠. 막연하게 하기보다는 분명하고 명확한 결심을 하라는 얘기예요. A smart resolution should also be M, measurable. 또 그 smart resolution의 하나는 바로 뭐냐면 should also be M, M이에요. 그게 뭐냐면 바로 measurable, 측정 가능하다는 거죠. Ask yourself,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How you will know, 어떻게 당신이 알게 될지. When you have achieved your goal and use numbers or figures to track your progress. 자, when you have achieved your goal, 언제 여러분이 여러분의 목표를 이룰지. 그리고 사용하세요. 숫자를 또는 track uh, figures uh, figures to track your progress. 어, 여러분의 발전을 또 어떻게 해요? 추적하세요. 이런 얘기죠. 어. 그러니까 number, numbers도 있고 figures도 있죠. 그죠? 숫자나 수치를 사용하세요. 뭐 하기 위해서? To track your progress. 여러분의 진보, 나아감, 그 발전하는 것을 추적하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계획을 짜면 어때요? 막연하게 짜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S 뭐예요? Specific, 구체적으로 짜고 또 내가 이걸 언제까지 할 건지 이거를 숫자랑 어떤 수치를 이용해서 여러분의 어떤 그 과정을 추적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It should also be A, achievable. 그것은 또한 나머지 이제 A는 뭐냐면 바로 achievable. 성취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깜냥이 돼야지. 내가 이룰 수 없는 목표를 너무 설정해 버리면 끝이 없어 보여요. 더 힘들어 보여요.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성취의 범위가 어떤 건지, 내가 성취 가능한 일인지 이것이 그걸 내가 결정할 수밖에 없죠. 누가 해줄 수가 없어요. And make sure your goal is realistic. 자, make sure 하면 여기 대시 생략돼서 접속사 대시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목표가 realistic 같은 뜻이에요. Achievable, realistic, 실현 가능한 것인지. So don't set yourself, uh, don't your, don't set yourself up. Set up 하면 뭐예요? 뭐뭇에 대비하는 거. Set up for 뭐뭇에 대비하는데 여러분의 자신을 대비시키지 마세요. 실패를 대비시키게 하지 마세요. With possible tasks. 자, 가능한 임무를 가지고 실패에 대비하지 마라 이거죠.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아, sorry, 죄송해요. impossible이네요. 불가능한 임무를 가지고 내가 어떤 실패를 대비하지 마라 이거죠. 네 자신을. 내가 이룰 수 있는 거에 나를 대비시키라는 얘기죠. 그죠? R means relevant. 아까 우리 스마트에서 R 이거는 뭐야? relevant. R이 뭐예요? 관련된 것을 의미해요. 자, your resolutions should matter for you. 자, 여러분의 결심이라고 하는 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중요해야 돼요. For you. 누구에게? 여러분에게. And they should be in line with your goals and ideas. 그리고 그것은 should be in line. Be in line with 하면은 be in line with 뭐뭇에 부합하다, 일치해야 돼요. 여러분의 목표와 ideas, 여러분의 이상에 이것들이 어때요? 다 부합해야 돼요. 여러분의 결심은. 그래서 relevant, 관련이 있어야 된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S 뭐예요? Specific, 구체적이어야 돼요. 그 다음에 M, measurable, 이게 측정 가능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A, achievable, 이룰 수 있어야 되고. R, relevant, 관련이 있어야 돼요. 마지막 T. Finally, T means that your resolutions should be time bound, meaning that you should set a time limit for your goal. 자, 마지막으로 T가 means 의미합니다. That that 이하를 resolutions, 여러분의 결심은 뭐야 돼요? Time bound. Time bound가 뭘까요? 시간에 bound, 엮여 있어야 돼요. 시간적 구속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Meaning that 그건 뭘 또 의미하냐면 you should set a time limit. 여러분 시간 제한을 정하셔야 됩니다. For your goal. 여러분의 목표에 대해서. 그냥 이걸 해야지. 근데 언제야? 백 년 후에? 뭐 아니면 이십 년 후에? 그런 것도 안 적어놓고 나 그냥 막연하게 할 거야. 이러면 안 된다 이거죠. 그죠? 나 다이어트 할 거야. 근데 언제? 그럼 기한이 없으면 절대 이룰 수 없어요. 선생님도 지금 노력 중입니다. 일 년 안에.
건강한 몸 만들기 위해 이렇게 time limit을 정해놔야 돼요. 음. 자, 그래서 start setting 시작합시다. 세팅하는 것을. 자, start도 동명사 또는 to부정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어요. Smart resolutions today. 오늘 smart, resol, 어, smart resolutions today. 오늘은 요 결심을 합시다. To reach your full potential. 여러분의 아주 어, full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여러분의 꽉 찬 잠재력을 잠재력에 도착하기 위한 오늘 smart resolution의 resolution을 한번 우리 세팅해, 세팅하는 것을 시작해 봅시다 이러죠. 자, 그래서 the speaker is talking about how to evaluate what you have done to achieve your goals. 자, 그래서 화자는 얘기하고 있어요. How to 동사원형 뭐 하는 방법이죠? Evaluate 평가하는 방법. What you have done 여러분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평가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지. To achieve your goals 여러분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뭐 평가 방법이 아니죠. 결심을 하게끔 하는 거죠. 근데 결심을 어떻게 해라? 스마트하게 하게. 그래서 그 다섯 가지 specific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M measurable 측정 가능하게. achievable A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R relevant 내 목표와 연관된 거. T time bound 시간 어, 시간 제한을 설정하라는 거. 이 다섯 가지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